사실 저는 저희 항공사뿐만 아니라 어느 항공사에서든지 감사합니다, 죄송합니다, 제가 하겠습니다 이런 말들을 달고 살아야 또 예쁨을 받을 수 있고 또 업무를 할 때도 좀 수월하게 할 수 있다라고 들었어서, 또 저는 뭐 제가 더 일을 많이 한다고 해서 그게 억울하고 이랬던 적은 없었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크게 스트레스를 받지 않았지만, 지금 딱 떠오르는 게 이제 왜 이렇게 했어요? 왜 여기다 뒀어요? 라고 하시는 질문들이 이게 진짜 왜 그랬는지를 듣고 싶어서 하시는 질문이 아니라 죄송합니다, 치우겠습니다, 정리하겠습니다 이런 말들을 듣고 싶어서 하시는 질문이라고 하셔가지고, 저도 처음에는 정말 왜 그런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또 그거에 대해서 많이 혼나고 이랬었어가지고 어떤 딱 특정한 의도를 가진 질문이긴 하지만 저희 같은 막내들 입장에서는 그런 게 정말 왜 그런지 듣고 싶어 하시는 질문이라 생각을 하고 막 얘기를 했을 거기 때문에 좀 그런 의도 있는 질문들을 계속해서 하시는 것들이 제가 업무를 할 때 조금 많이 고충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